안녕하세요. 오늘 그 어떤 총대분한테 산 거 엄청 큰 거랑 아무튼 시네마 팝업 거랑 여러 가지가 왔는데 너무 커가지고 여기 들고 오면 더러워지기도 하고 좀 화면에 안 담길 것 같아서 그 현관에서 뜯어올게요. 이게 뭐지? 이거 아이고, 이거 너무 얇은데? 이거 잠시만, 하자는 거 아니겠지? 아무튼 가져오긴 했는데 이거 하자는 거 아닌가 걱정이 되는데 뜯어보겠습니다. 이거 뭐야? 앞에 엄청 좋게 왔어요. 예쁘다. 다행히 막 많이 휘어오거나 한 거 같지 않은가? 잠시만요. 다행히 하자는 많이 없는 것 같아요. 진짜 너무 예쁘다. 근데 너무 많이 해요. 우선 보내주신 돈부터 볼게요. 이게 다 총대님이 멤버를 맞춰주신다고 개봉을 하셨다고 듣긴 했는데 지금 우선은 그거 팝업 말고 앙콜콘부터 깎게요. 뭔가 재질이 신기하네? 제 얼굴 보는 거 아니에요? 왜 이래 얘네들. 제가 보이네요. 어? 안녕하세요. 얘는 헤어핀이에요.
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 얘네들 상태가 왜 이래. 껴볼게요. 네, 여러분 껴봤는데 결론, 아이브 아껴서 예쁜 거예요. 아이고. 다음은 반다이 리즈 코스터입니다. 너무 예쁘다. 근데 이거 어떻게 따는 거지? <laughs> 뭐지? 아무튼 그냥 안 빼고 놔둘게요. 안돼, 옆구리가 터져왔어요. 이게 도쿄돔 MD인가? 그런 걸로. <gasps> 이게 그거 그때 갑자기 이름이 기억이 안 나는데 아무튼 그 무대 했을 때 그 착이 있잖아요. 하자가 다행히 하자는 없는 것 같아요. 아 근데 이거 이렇게 돼 있어요. 약간 리즈 목이야. <laughs> 아 그냥 조립을 하지 말까요? 우선 안 할게요. 다음은 이게 퀵스냅인 걸로 알고 있거든요. 이거 보세요. 보이나요? 안 보이네. 이제 보이시죠? 안녕. 이거 약간 이런 느낌으로 보여요. 이것도 뜯어볼게요. 하나, 둘, 셋. <laughs> 진짜 수트착은 미쳤어요. 하자는 없는데 약간 휘인 것 같은데. 아까 도쿄돔 MD랑 해가지고 조립은 나중에 할게요. 이제 포카 보겠습니다. 총대님이 이거를 나눔해 주셨거든요. 이거랑 <gasps> 너무 예뻐. 이게 퀵스냅인 것 같고, 퀵스냅이네요. 퀵스냅이랑 헤어핀 포카. 이게 거울 포카. <gasps> 너무 예뻐. 이거 진짜 예뻐요. 이게 7만원 특전 포카. 너무 예뻐. 이로써 오늘 여러가지 깡을 마치겠습니다. 조립해놓은 그 스탠드 영상, 아니 영상이란다, 사진들은 다 썸네일에다가 해놓겠고, 아니면 영상 마지막에 사진으로 해놓을 수도 있으니까 가지 마세요. 아무튼 안녕.